저녁 먹기 전에 손을 씻어볼까? 비누랑 따뜻한 물. 손가락이 깨끗해지고 있어. 어? 이거 너무 미끄러운데? 손에 잘 안 잡혀. 애덤, 안 돼! 날아가는 비누를 조심해! 어. 무슨 일이야? 애덤, 너무 미안해. 괜찮아? 어, 내 이름이 뭐라고? 오, 이런. 맛은 또 왜 이래? 어떻게 널 일으키지? 어? 이 장갑을 입고 있었네? 이제 해결책을 찾은 것 같아. 끓는 물 위에 투명 비누 큐브를 한 대 넣고 녹이세요. 액체로 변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제 파란 식용 색소를 그릇에 더하세요. 색깔과 함께 완벽히 녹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잘 섞어주세요. 조심스럽게 냄비를 치우고 고무장갑 안에 내용물을 부어주세요. 위에 플라스틱 흡착판을 붙여줍니다. 아래로 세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비누가 굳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장갑을 벗겨내려면 조심스럽게 칼로 자르세요. 장갑을 껍질처럼 벗겨내면 굳은 비누가 나올 거예요. 아주 좋은데요? 마치 진짜 손 같아요. 손을 세면대 위 벽에 붙이세요. 비누가 필요하면 손한테 도움을 받으세요. 봤죠? 비누가 날아다니지 않아요. 아유, 아파. 그거 비누야? 애덤, 이제 괜찮아. 내가 미끄러운 비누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다고. 저게 뭐야? 괜찮아, 애덤. 하이파이브나 해줘. 우와, 진짜 비누잖아. 멋지지? 반갑습니다, 비누손 아저씨. 벌써 머리가 좀 나은 것 같아. 쇼핑을 마치고 집에 온 것만큼 좋은 건 없죠. 특히 새 신발을 샀다면 말이에요. 우와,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신발이야. 근데 여기는 너무 북적거리네요. 아, 좀... 신발장이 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옷걸이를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역시 난 천재인가 봐. 와이어 옷걸이를 준비하고 양 끝을 이렇게 위로 구부리세요. 옆으로 돌리고 그 위로 똑같이 구부린 옷걸이를 겹치세요. 짚 타이로 고정해 주시고요.
작은 탁자처럼 뒤집어서 세워주세요. 새 신발은 가운데에 둬야지. 역시 나야.
보자, 뭘 해야 하나. 장식은 끝났고 한 입 먹어볼까? 간식도 확인 끝! 하지만 음악은 어떻게 하지? 작동이 되는 건가? 아무 소리도 안 나! 음악 없이는 파티를 열 수 없다고! 제발 좀 나와라! 이 파티는 망했어. 엄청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너무 슬퍼. 잠깐, 이걸로 스피커를 만들 수 있을까? 이 컵도 유용할 거야. 키친타올 심으로 여러분의 스피커를 만들어 보세요. 테이프로 카드보드지를 모두 감싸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직사각형을 잘라냅니다. 그런 다음 종이컵에는 이렇게 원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부품들을 조립해주세요. 이런 모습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폰을 넣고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네가 내 마지막 희망이야. 오늘 벨라가 춤 실력을 잔뜩 뽐낼 건가 보네요. 벨라, 파티 전까지는 힘을 좀 아껴두세요. 파티에서 카드놀이는 항상 빠질 수 없죠. 물론 재미는 운에 달렸지만요. 나초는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 어디 보자. 거기 조심하세요. 살사가 떨어졌어요. 엉망이 됐네요. 파티 사고가 터졌군요. 실수로 떨어뜨린 거야, 정말이야. 아, 창피해. 좀 더 적당한 그릇이 있으면 좋을 텐데. 지금 사러 가기엔 늦었고. 잠깐만. 이거면 되겠어. 소스 그릇을 과자 그릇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과자를 부어주시고요. 센스 만점 나초 그릇이 완성됐네요. 아, 소스가 빠져선 안 되죠. 맛있겠다. 얘들아, 나 이제 다음 판 준비됐어. 여러분, 한 번에 한 명씩 드세요. 맛있다. 간식은 먹었으니 이제 다시 게임이나 하자.
긴 하루를 보낸 후 지금 헨리가 하는 것처럼 모든 주얼리들을 빼낸 후 유리병이나 주얼리 박스에 보관하실 거예요. 팔찌부터 귀걸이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주얼리들이 이 특별한 상자에 담겨 있죠. 그런데 이 상자를 그냥 여기에 뒀다가 누가 와서 슬쩍하면 어떡하죠? 여기 에이미처럼 손버릇이 나쁜 누군가라면요. 아, 에이미가 헨리 상자를 눈치챈 것 같네요. 네, 에이미답네요. 헨리의 가장 비싼 주얼리를 탐내고 있어요. 지금 나 이집트 귀족처럼 보이지 않아? 저기, 에이미, 지금 내 주얼리 가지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자, 구경 다 했지? 이제 다 제자리에 돌려놔. 난 그냥 내 주얼리들보다 네 것들이 훨씬 훨씬 더 예뻐서. 그래, 고마워. 여러분의 룸메이트도 에이미처럼 호기심이 아주 많다면 주얼리를 그저 평범한 장소에 두는 건 그냥 가져가라고 광고하는 것과 다름없다고요. 그 대신 여러분의 주얼리를 이렇게 긴 유리잔에 보관해보세요. 알아요. 좀 이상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이유를 알게 될 테니까요. 이제 이렇게 더 크고 긴 유리병을 준비해서 그 잔을 넣어주세요. 하지만 아직 안에 뭐가 들었는지 다 보이네요. 안에 들어있는 걸 완벽히 숨기기 위해 병 안쪽 유리잔 주변에 팝콘용 옥수수 같은 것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밖에선 그것만 보이겠죠. 자, 보셨죠? 여기 주얼리가 들어있다는 걸 누가 알겠어요. 뚜껑을 덮으면 준비 끝. 하! 다시는 에이미가 내 물건에 손댈 수 없을걸? 친구야, 많이 기다렸지? 길이 끔찍하게 막혔어. 아, 이거 진짜 짜증난다. 어휴, 세상에 좀 들어가라. 왜 주머니 속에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야? 음료수 한 모금도 마음 놓고 못 마시게 하네. 뒷주머니는 괜찮으려나? 핸드폰을 주머니에 꽂아둘 방법을 찾고 계신다면 멋진 해결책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양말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청바지의 주머니 안쪽에 달아주세요. 실과 바늘로 양말의 한 면을 청바지의 상단 안쪽에 바느질하는 거예요. 하지만 일반적인 바느질 땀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각 땀을 이렇게 바늘 앞으로 감싸주세요. 바느질을 반복해서 매듭을 확실히 만들어주세요. 바늘을 만들어준 고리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세우면 고리가 더 이상 바지에 납작하게 붙지 않게 될 거예요. 그리고 실을 당겨주시면 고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신기하죠? 마지막으로 바느질 선의 끝으로 바늘을 한 번 더 가져와서 양말의 안쪽에서 실을 잘라주세요. 자, 그럼 이제 친구를 만나서 이번 주 내내 쌓아뒀던 흥미진진한 가십을 털어놓으시면 돼요. 오, 잠깐만. 에이미가 새로 한 머리 사진을 보내줬는데 너도 볼래? 보면 쓰러질 거야. 이게 머리하기 전 사진이고 이게 머리하고 난 사진이야. 훨씬 낫지 않아? 그치? 자, 이제 핸드폰을 다 쓰셨으면 다시 주머니 속에 쏙 넣으시면 돼요.
일상에서 발을 잘못 디뎌서 방해받는 것만큼 기분 나쁜 일도 없죠. 아야, 제 말 아시겠죠? 아! 아우, 아우, 오, 내 불쌍한 발가락. 세상에, 게다가 이거 부러졌잖아. 진짜 최악의 토요일이네. 아, 안녕 귀요미. 자, 내게 일거리를 주지. 이것처럼 작은 플라스틱 장난감 몸통 전체에 뜨거운 풀을 바르세요. 이제 여러분이 부순 핀에다가 이 귀요미를 붙이세요. 새 핀이 됐죠? 어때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 귀엽네요. 잘 됐네요, 에이미. 안녕. 미안, 좀 늦었지. 우와, 이 핀 진짜 이쁘다. 가끔 빌려줄 수 있어? 이 핑크색이 딱 내 취향이야. 우와, 이거 내 만들기 프로젝트 중 한 개인 것 같은데. 그렇지. 내 셔츠 안에 뭔가 있는 것 같네. 등이 너무 간지러워. 아우, 이런. 아, 연필이면 되겠지? 시도는 좋았지만 정확한 지점까지 안 닿았어. 아니면 벽에 문질러 볼까? 우와, 나무를 앉는 새로운 방법을 보여주네요. 가시 박히지 않게 조심해요. 오케이, 만약 이 양탄자도 소용없으면 나도 이제 모르겠다. 테이블 잡는 거 조심해요, 미아. 이런, 전 못 보겠어요. 우와, 반사신경 좋네요. 아, 잠깐만. 이 가려움을 영원히 날려버릴 방법을 찾았어. 이 널브러져 있는 아이는 어때요? 지붕 위에 뜨거운 풀을 잔뜩 바르세요. 이렇게 몇 개를 잘 붙이세요. 이제 잘 닿지 않는 곳을 긁을 수 있어요. 아, 좋다. 시원해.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